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6장 7절로 16절 말씀입니다. 생명샘가 2월 7일 금요일 말씀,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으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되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뵈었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으매 아브라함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라함이 86세였더라. 아멘. 한 가정이 아주 곤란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여기에서 하갈이 등장해서 하갈만 나오지만 하갈이 아주 고통스러운 상황에 있잖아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내 고통을 들으셨음이라 말씀하고 계시는데 사실 하갈만 고통스러운 것은 아니죠. 떠나 어쩔 수 없이 아내의 닥달로 인하여서 임신한 하갈을 떠나보내야 했던 아브라함도 심히 마음이 좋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하갈을 잘 보살펴 달라고 하는 그 기도를 했을지 모르겠어요. 아브라함은 분명 자기 씨를 품은 여종이지만 그 하갈에 대해서 깊은 연민을 가졌을 것이고 그 뱃속에 있는 아기에 대한 안타까움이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또 사래는 어떨까? 사래 또한 마찬가지죠. 자신의 여종을 통하여서 대리모 삼아 양자를 삼으려고 하는 마음이었고 계획이었는데 너무나도 무리하게 구는 까닭에 내치긴 하였으나 그녀의 마음도 무척 좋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당사자인 하갈은 말할 것도 없죠. 어디로 가겠어요? 광야길에 그 우물 곁에서 물 마시고 어디로 갈지 심히 마음에 낙심이 되어지고 심히 두렵고 힘들고 막막하고 그랬을 거예요. 애굽 여인이라고 한들, 애굽에 간들 그를 기다려주는 사람이 있었겠어요? 아무도 없죠. 그냥 광야에서 이렇게 죽게 되어지나 심히 두려운 마음이 있었을 것인데 하나님의 사자가 그곳에 앞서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말씀을 보면 8절을 보면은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이렇게 묻는 대목을 보면 마치 우연히 만난 것 같지만 그렇지 않죠. 그곳에 먼저 계셨고 그리고 하갈인 것을 알아보았고 그리고 앞으로 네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 그리고 어떤 일이 너에게 펼쳐질 것인지 내 자손은 누구일 것이며 어떤 삶을 살 것인지에 대해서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고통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또 우리의 고통을 헤아려 아시고 또 우리의 고통스러움을 들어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이 우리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이 당사자인 하갈도 나의 고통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이렇게 신앙 고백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었으나 늘 내 주인의 하나님으로만 알았던 이 여종이 비천한 이 여인조차도 하나님을 경험하여 알게 되어졌을 때 얼마나 위로와 격려와 큰 힘이 되어졌을까요? 다시 돌아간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지 않았으면은 이거 엄두도 낼 수 없는 광야에서 비록 죽으면 죽었지 돌아갈 수 없다고 하는 그러한 절박한 상황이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런 막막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길을 내주시니 다시 돌아갈 수 있게 되어진 거죠. 저는 이런 것을 보게 되어지면 아브라함도 사래도 그리고 하갈도 사실 하나님 앞에 다 잘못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택하신 자의 잘못까지도 바로잡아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결국은 다시 되돌아가서 그 가정이 다시 회복되어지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어지잖아요. 물론 나중에 이삭이 태어나고 그 사이에서 갈등이 일어나고 또 내쫓기게 되어지고 그리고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이가 장차 그 이삭의 후손과 다툼이 있을 것이고 하는 12절에 이러한 예언은 차후로 미뤄둔다 할지라도 지금 이 상황 가운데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고통을 들으시고 앞서 행해 주시고 아주 묶였던 그 매듭도 하나님께서 풀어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늘 거룩하고 충성되고 신실하고 정직하게만 살아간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고 또한 실수하고 어느 때에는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렇다고 해서 우리를 내치거나 어디 두고 보자, 그렇게 해서 잘 되나 보자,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고 우리의 고통스러움과 부르짖음을 들어 그 문제를 또 해결해 주시고, 마치 사고치는 자녀가 어떤 때에는 밉기도 하고 괘씸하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호적에서 파내거나 그렇다고 해서 외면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사고침과 우리의 잘못된 선택과 부주의함과 이러한 그 모습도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바로잡아 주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발견할 때 우리가 넘어질 때에 누굴 붙들고 일어서야 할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생겨나는 것이죠. 우리는 어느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 주님의 옷자락을 붙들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내 잘못도 바로잡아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알고 그 하나님을 다시 신뢰하며 붙드는 그러한 믿음을 가질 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또한 앞서 행하시고 우리의 고통도 고통의 부르짖음도 들으시는 하나님이시며 그리고 내 고통을 들으시는 주님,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말할 수 없는 격려와 위로와 힘을 얻는 부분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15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잘못을 다 그대로 가지고 가시지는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사실 사래는 하갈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과 사래는 이 하갈, 여종의 씨를 통하여서 양자를 삼으려고 한단 말이죠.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그 아브라함이 이전에 내 종 그 엘리에셀을 통하여서 내 후사를 삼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실 때 아니다, 내 몸에서 날 씨다 라고 말씀하신단 말이죠. 그것은 분명히 정실 부인을 통하여서 낳을 씨라는 것을 언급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상황에 내몰리고 그리고 환경과 처지가 압박해 오니 그냥 그 환경에 따른 선택을 한 것이죠. 그래서 사래도 그렇고 아브라함도 그렇고 그렇게 해서 씨를 얻어도 이것은 내 후사가 될 거야 라고 했으나 어떻게 이름이 지어집니까? 하갈을 통해서 낳은 씨라고 일컬어지지 않습니다. 뭐라고 나오냐면 15절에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아브라함이 낳은 씨 혹은 사래가 낳은 씨, 이렇게 이름이 명명되어야 되는데 그렇게 기록되질 않아요. 그냥 하갈이 낳은 아들 이렇게 하는 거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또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갖는 상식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 상식을 벗어난 잘못된 선택을, 내 욕심과 욕망대로의 선택을 하게 되어질 때 그것을 어떻게 저렇게 해서든지 내 손에 거머쥘 수는 있어요. 그것이 편법이 되어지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것이든 내가 열심을 내면 그 목적은 이룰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도 인정하시지도 않는 선택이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물론 여러 가지 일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서 그 일을 무마시키거나 혹은 바로 잡아주실 수는 있단 말이죠. 이 집안처럼. 그러나 그것이 사래의 것도 되지 못하고 온전히 아브라함의 것도 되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정하시지 않으니 말이죠. 우리도 그렇습니다. 아유, 그냥 한쪽 눈 질끔 감고 아유, 편법을 하면 어때? 거짓말 좀 하면 어때? 그리고 이게 하나님의 뜻이야. 꼭 아니란 법이 있어? 하고 자기 스스로를 속이고 어떤 선택을 하게 되어졌을 때 그것이 하나님에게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영원히 즐거워해야 할 사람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 사람인데 나만 즐거우면 된다라는 것으로 나만 그것이 유익이 된다라고 하는 것으로 선택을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는 하나님의 뜻대로의 선택인가? 그리고 일인가 하는 것을 분별하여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설령 결론이 결과로서 내가 그것을 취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과정을 하나님께서 이쁘시게 여기셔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해 주시고 마무리해 주실 수도 있다는 사실 앞에 우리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 끝까지 순종하여 어떤 결과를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